재벌부동산TV 반갑습니다.
재벌부동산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매물을 볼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재벌부동산TV에 방문하신 고객님, 반갑습니다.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. 오늘의 매물은 창녕군 남지읍에 위치한 2차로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의 시골 마을 산자락 밑에 주택과 아주 넓은 밭으로 되어 있는 매물을 소개합니다. 주택은 현재 무허가 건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총 4필지로 되어 있으며 면적은 전 539평방미터, 전 2952평방미터, 답 416평방미터, 답 232평방미 총 구약 1252평입니다. 건평은 구약 30평이고요. 방 3칸의 기름 보일러입니다. 부지 안에는 불 때는 아궁이 부엌도 있고요. 비닐하우스 한 동도 있습니다. 집 앞에는 정원수가 예쁘게 식재되어 있고요. 밭은 현재 묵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산자락이 아담하게 감싸 있으면 아주 조용한 시골 마을이지만 읍사무소가 5분 안에 갈 수 있으며 마트도 5분 거리입니다. 입지 조건이 너무 좋은 이곳에 귀촌이나 귀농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관심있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
매도가 등 상세 내역은 아래 설명란에 자세하게 올려놓았습니다. 더보기 누르셔서 잘 보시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 모두 재벌 되시고 재벌부동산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복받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